안녕하세요, 금향입니다. 되게 오랜만이죠? 진짜 유튜브에서 열활할게요라 했는데 제가 학교 해가지고 많이 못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니어처 봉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큰 사이즈로 해도 되고요. 일단은 먼저 준비물은 테이프, 큰 OPP 봉투를 자기가 만들고 싶은 크기로 접어주세요. 접었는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접었어요. 접고요. 그리고 또 잘라주면은 칼 아니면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가위야 어딨니? 아이고, 가위가 안 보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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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응. 뭐지? 가위가 갑자기 안 보여요. 엄마, 가위씨 어딨니? 아이고, 아, 여기 있다. 아, 가위 찾는데 1분 17분이에요. 그리고 지금 물소리 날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가위예요. 이게 좀 잘 잘리는 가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미리 잘라놨어요. 어딨니? 아, 두 개만 잘라놨구나. 두 개만 이렇게 잘라놨어요. 여기를 그냥 이렇게 원하는 크기로 자르시고 구멍난 부분은 테이프로 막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테이프로 막아주시고요. 테이프로 막아주시는데 이렇게 구겨지면은 이게 뭐라 해야 될까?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구겨지지 않게 조심조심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미니어처 봉투가 됐고요. 여기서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여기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양면 테이프까지는 못 붙일 것 같고 시간이 그래요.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